Happy New Year!
안녕하세요. tvN 새 월화드라마
루카 더 비기닝으로 곧 찾아올
김래원,
이다희,
김성오입니다.
2020년 정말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우리 모두 슬기롭게 잘 이겨내왔습니다.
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주변 분들 모두에게 수고 많았다고 다들 한마디씩 인사해 주세요.
2021년은 모두 모두 건강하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한 한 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받으세요.
새해 소망.
새해 복 많이 받... 아니구나. 새해 소망 행복하세요.
새해 소망. 루카가 정말 좋은 드라마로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끔 그런 드라마로 나왔으면 좋겠어요. 새해 소망, 루카 대박 기원.
올해보다 더 하고 싶은 연기 더 많이 하고 많은 작품에서 여러분 만나 뵙는 것.
루카 더 비기닝 2월 1일 첫 방송.